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페루 대통령궁을 찾아가다 보니 만났던 사람들과 알게 된 사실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여기는 우리나라와 반대편에 있는 남미의 페루 수도 리마입니다. 이곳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고요. 오늘은 페루 대통령궁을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리마의 메인 광장 옆에 페루 대통령궁이 있는데요. 제 숙소로부터 걸어서 두 시간 반은 좋게 걸리는 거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미에 있는 페루에서 여러분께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페루 리마시에서 중심부로 할 수 있는 대통령궁을 가고 있는데요. 가기 전에 산마르틴 광장에 들렀습니다. 제 뒤편에 보이는 저 동상은 과거에 스페인의 지배를 받았던 남미가 독립운동을 하면서 어, 아주 영웅적 어, 군인이었던 산마르틴 장군을 기념한 동상입니다. 산마르틴 장군은 남미에서 칠레와 페루를 해방시키는 데 있어서 아주 큰 기여를 한 장군입니다. 그 장군은 안데스 산맥을 넘어서 칠레와 페루를 스페인을 물리치고 해방시켰던 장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광장에 나와서 제가 여러분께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주-, 주변에 이 건축물들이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건축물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건데요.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어, 산마르틴 장군의 동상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산마르틴 장군은 페루와 칠레 등 남미를 스페인으로부터, 스페인의 지배로부터 독립을 하는 데 있어서 매우 큰, 어, 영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안데스 산맥을 넘어서 스페인군을 물리치기 위해서 안데스 산맥을 넘을 당시의 기상입니다. 한마디로 나폴레옹이, 어, 산을 넘어 전쟁을 할 때 그 모습과 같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주변에는 여러 가지 건축물이 있으면서 현재 이 광장을 빛나게 해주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아름다운 건축물이 보이시죠? 그리고 많은 관광객들이 와 있는 것이, 어, 눈에 보입니다. 이곳은 페루의 리마에서 명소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광장입니다. 현재 저는 산마르틴 광장에서 걸어서 대통령궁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통령궁 쪽에 가게 되면 그쪽에도, 어, 메인 광장이라 해서 굉장히 아름다운 광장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현재 대통령궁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는 사람만 다닐 수 있는 것이고 아주 잘 정비가 되어 있고, 어, 외국인도 많고 그리고 달러를 교체, 달러를 환전해주는 그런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걸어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함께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Mañana dormirá el amor, guardará sus cosas para cuando olvide. Yo te miré temblando la voz. El tiempo va deprisa y ese día que soñamos vendrá. Apaga la luz.
앞에 보이는 것이 천주교 성당입니다. 유명한 성당인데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 이쪽이 굉장히 유명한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사진을 찍고 있는데 안에 들어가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Vamos a reflexionar la lectura del verbo heroico correspondiente al viernes de la décima semana en el tiempo ordinario. Primera lectura, lectura del primer libro de los Reyes, capítulo diecinueve, versículos nueve y del once al dieciséis. En aquellos días, cuando Elías llegó a Horeb, el monte de Dios,
앞에 보이는 이곳은 리마의 메인 광장입니다. 리마시의 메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곳 주변은 대통령궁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쭉 살펴보게 되면 여러 가지 아름다운 건물이 있는데요. 많은 관광객들이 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주변에도 많은 경찰들이 보이는 것을 보면 이곳이 대통령궁 근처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경찰들은 제가 일부러 촬영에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아름다운 물줄기가 현재 메인 광장 중심에서 흐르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페루의 대통령궁입니다. 현재 대통령궁이 전통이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오래된 느낌이고요. 어, 주변에는 보면 삼엄한 경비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현재 경찰들 병력과 군인들이 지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경호원들도 보이는 것 같고요. 이곳이 대통령궁입니다. 대통령이 화려하기보다는 전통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페루 대통령궁을 다녀오면서 추억 사진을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보여드렸던 대성당이고요. 그리고 아마존 밀림의 인디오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동식 과일 가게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멋진 페루의 나무입니다. 그리고 광장 앞에서 제가 추억 사진을 찍었고요. 이것도 활짝 펴고 찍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의 식당과 가로케가 있는 것을 보았고, 저는 멋진 인디오 여성과 함께 사진도 찍을 수 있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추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페루 대통령궁을 찾아가다 보니 만났던 사람들, 그리고 알게 된 사실들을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만나면서 어떤 사실들을 알게 되셨습니까? 우리 모두의 생각 속에 추억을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